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무료 경매 채널 뜨디룸티비입니다. 오늘은 호숫가 구경하는 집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한 자세로 이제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 구석구석을 좀 둘러보고 있습니다. 잔디마당 조경수가 보이네요. 데크도 일부 보이고요. 네, 조경수와 잔디마당. 네, 실내 모습입니다. 실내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관문입니다. 네, 무슨 이제 꽃나무로 이제 담장을 대신했습니다. 네, 보일러실 같이 이제 보여집니다. 네, 본건은 서성재라는 호숫가에 있는 그 단지 내에 있는 그 주택입니다. 서성재라는 아주 멋있는 호숫가에 있는 단지 내 주택입니다. 네, 잔잔한 호수와 멋진 나무, 잔, 잔디마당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어울려져서 아주 이국적인 멋이 나는 그런 이제 본건입니다. 내 마음은 호수요. 이 노래가 본건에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제 생각엔 괜찮아 보입니다. 네, 길가에 늘어선 이제 가로수가 굉장히 키가 큽니다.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주택들입니다. 길가에 이제 자라고 있는 커다란 가로수입니다. 내 마음은 낙엽이요, 호수요 낙엽이요. 네, 지적도입니다. 네. 땅은 뭐 네모 반듯한 정방향입니다. 정방형입니다. 네, 임차인 현황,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네. 예, 주민등록 전입자가 없고요. 주택도 이제 비어있기 때문에 예, 주택 인도하기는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네, 뭐 건물 따로 토지 따로 감정하지 않고, 어, 척 보고 건물 토지 묶어서 한꺼번에 감정을 했습니다. 일괄 감정을 했습니다. 예, 주택은 이 년, 이천육 년도에 이제 보존 등기를 냈는데, 아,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아주 잘, 잘 지은 그런 주택 같습니다. 자, 사건, 음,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육, 육만 육천삼백칠십구 광주지방법원 경매 이 개가 담당이고요. 매각기일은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 서성리 이백십육 다시 십삼 서성재라는 그 호수, 호숫가에 있는 멋진 주택입니다. 건물 면적은 칠십칠 평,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구 평, 매각 물건은 건물 전부, 토지 전부, 감정가는 오억 사천삼백삼십오만 사천 원, 최저가는 삼십 퍼센트가 저감된 삼억 팔천삼십사만 팔천 원, 입찰보증금은 예, 최저가의 십 퍼센트 삼천팔백삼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 서성리 이일육 다시 십삼 호. 네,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무료 경매 채널 뜨디룸티비입니다. 오늘은 호숫가 구경하는 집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한 자세로 이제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 구석구석을 좀 둘러보고 있습니다. 잔디마당 조경수가 보이네요. 데크도 일부 보이고요. 네, 조경수와 잔디마당. 네, 실내 모습입니다. 실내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관문입니다. 네, 무슨 이제 꽃나무로 이제 담장을 대신했습니다. 네, 보일러실 같이 이제 보여집니다. 네, 본건은 서성재라는 호숫가에 있는 그 단지 내에 있는 그 주택입니다. 서성재라는 아주 멋있는 호숫가에 있는 예, 단지 내 주택입니다.
네, 잔잔한 호수와 멋진 나무, 잔, 잔디마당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어울려져서 아주 이국적인 멋이 나는 그런 이제 본건입니다. 내 마음은 호수요. 이 노래가 본건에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제 생각엔 괜찮아 보입니다. 네, 길가에 늘어선 이제 가로수가 굉장히 키가 큽니다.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주택들입니다. 길가에 이제 자라고 있는 커다란 가로수입니다. 내 마음은 낙엽이요, 호수요 낙엽이요. 네, 지적도입니다. 네. 땅은 뭐 네모 반듯한 정방향입니다. 정방형입니다. 네, 임차인 현황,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네. 예, 주민등록 전입자가 없고요. 주택도 이제 비어있기 때문에 예, 주택 인도하기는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네, 뭐 건물 따로 토지 따로 감정하지 않고, 어, 척 보고 건물 토지 묶어서 한꺼번에 감정을 했습니다. 일괄 감정을 했습니다. 예, 주택은 이 년, 이천육 년도에 이제 보존 등기를 냈는데, 아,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아주 잘, 잘 지은 그런 주택 같습니다. 자, 사건, 음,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육, 육만 육천삼백칠십구 광주지방법원 경매 이 개가 담당이고요. 매각기일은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 서성리 이백십육 다시 십삼 서성재라는 그 호수, 호숫가에 있는 멋진 주택입니다. 건물 면적은 칠십칠 평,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구 평, 매각 물건은 건물 전부, 토지 전부, 감정가는 오억 사천삼백삼십오만 사천 원, 최저가는 삼십 퍼센트가 저감된 삼억 팔천삼십사만 팔천 원, 입찰보증금은 예, 최저가의 십 퍼센트 삼천팔백삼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 서성리 이일육 다시 십삼 호. 네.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